골프 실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줄 유틸리티 클럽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데이비드 골프 남성용 육 세대 고반발 유틸리티 우디 아이언입니다. 이 유틸리티 클럽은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에게 적합한데요. 우디 아이언의 핵심인 치기 쉬움을 극대화하고 넓은 sweet spot과 높은 관용성 덕분에 미스 샷을 줄여줍니다. 특히 롱 아이언이 부담스러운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려요. 고중량 에스유에스를 솔의 toe와 힐 양쪽에 장착하여 이상적인 무게 배분을 실현하고 관용성을 높여 미스 샷에도 똑바로 멀리 날아가도록 탄도의 직진성이 향상되었습니다. 얇아진 페이스 두께와 진공열 처리가 더해져 기분 좋은 타구음을 실현하였습니다. 정밀 쓰리디 프로그램 제작으로 높은 완성도의 제품을 제공합니다. 상품에 대한 리뷰도 영상 제작 시 구백팔십구 개나 되는데요. 꽤 높은 사 점 오 별점으로 가성비 최고의 미스 샷도 줄고 높은 관용성의 만족감이 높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제품은 핑 지사백삼십 유틸리티 우드 하이브리드입니다. 새로운 카본 크라운 설계로 이상적인 높이로 안정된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 로프트각 조절 기능이 탑재되어 다양한 탄도 튜닝이 되고요. 이 제품은 비거리와 정확성을 동시에 잡은 클럽으로 페어웨이와 러프에서 모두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헤드 디자인이 안정적이어서 어떤 라이에서도 일관된 샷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영상 제작 기준 백이십칠 개의 상품평이 있으며 별점은 오로 구매 만족도가 높습니다. 가성비과 그립감이 좋아 초보분들에게 인기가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지브이투어 에스티알 유틸리티 우드 남성 여성 지씨입니다. 이 유틸리티 클럽은 롱아이언을 대신하는 안정감 있고 파워풀한 샷과 컨트롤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높은 탄도와 빠른 볼 스피드가 특징이라 롱게임에서 확실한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이언의 방향성과 페어웨이드의 비거리에 장점을 모두 갖춘 하이브리드 클럽은 필수입니다. 육십사 티타늄 합금고가 소재로 경쾌한 타구음을 제공합니다. 스위시 공기 마찰을 최소화하여 비거리 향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깊고 낮은 무게중심으로 고탄도 저스핀을 실현하여 공을 쉽고 멀리 보낼 수 있습니다. 영상 작성 시 쉰여덟 개의 상품평이 있으며 별점은 사 점 오로 가성비 만족도가 높습니다.